양력 칠, 팔월 대박나는 띠, 좀 좋아질 수 있는 띠, 어떤 띠들이 좀 좋아져요?
맞아요. 근데 이제 안 믿으실 거야. 왜냐면 그동안에 너무너무 이게 기다리고 기다리고 맞기를 바라면서 유튜브를 막 이렇게 검색해 보시면서 아 이제 좋아진다고 했는데 좋아진다고 했는데 근데 현실적으로 크게 좋아지는 것들이 없어서 아마 실망도 많이 하셨을 거고, 그거 왜 그러냐면 우리 선생님들이 한 개인의 나이 띠를 가지고선 한 개인의 운기가 지금 요 시점에 좋아지실 분들 또는 요 해에 좋아지실 분들 이렇게 말씀은 드리지만 우선 사주 전체적으로 모르는 상태고, 그리고 무엇보다도 국내 정세나 국외 정세가 너무 안 좋고 거기에다가 경기 침체가 너무 가중화돼 있고 이러다 보니까 한 개인의 운기가 조금 풀린다고 해가지고 현실적으로 와닿는 게 없었다는 말이죠. 그런데 그래도 천만다행인 건 오늘 있잖아, 아침에 뉴스를 보니까 트럼프 아저씨가 어, 이란과 이라크 이렇게 그 전쟁 협상을 이룬대. 어쨌든 어, 오늘 아침 나온 뉴스고, 그리고 무엇보다도 국내 정세에서는 이제 정부가 새 정부가 들어섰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 정치에 대한 불확실성도 많이 이제 없어졌고, 그리고 이제 민생 안정 정책이라 그래가지고 무언가 이제 그 국고를 조금 열고 푼다고 하니까, 내수 경기를 돌린다고 하니까 우리는 이번만큼은 또 속는 셈 치고 한번 믿어보자고요. <laughs> 좋아지실 분들. 그래서 자, 아까 칠, 팔월이라고 했는데 이 칠, 팔월이라고 하면 음력으로 이제 유월 달인 거예요. 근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윤 유월도 있기 때문에 이제 양력으로는 칠월 달, 팔월 달 요때. 자, 음력으로 유월은 미달이에요. 십이지신 중에 이제 양달이란 말이죠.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느 띠라고 해도 우선은 시월생이라든가 또는 이월생이라든가 요런 분들은 우선 그래도 크게 나쁠 것은 없다. 달궁에 어느 띠라고 하더라도 이 음력으로 이월생, 시월생은 그래도 합의는 갖고 가는 해입니다. 그런데 이 나이에서 어, 을묘생이다, 또는 경술생이다, 또는 기묘생이다, 또는 이제 신해생일 경우 요 분들은요, 띠에도 궁합이 들어오고 달궁에도 궁합이 들어오는 형국이에요. 그러니까 합궁이 들어오는 거거든요. 특히나 이 개띠들은 이십사 년도가 정말 어, 많이 스산합고 뭔가 시끄럽기는 한데 바쁜 만큼 연기만 무성하고 결과치는 없고 오히려 마이너스 안 되면 다행이고, 특히나 또 우리 돼지띠 같은 경우에는 작년 이십사 년도가 이게 원진이 있다 보니까 말만 나오고 역시나 뭔가 인간관계에 있어서 자꾸 의견 조율이 안 되고 뭐 이런 것들이 상반기까지 미치는 것들이 있단 말이죠. 그런데 그런 것들이 이제 오월을 기준으로 상반기 운이 끝나요.
상반기 운이 끝나면서 하반기로 넘어가시면서는 우선은 삼재라고 하더라도, 삼재라고 돼지띠들이 삼재라고 하더라도 하반기 운에는 특히나 이 유월이라고 하는 건 해묘미 사막궁이 들어오는 해기 때문에, 어, 달이기 때문에 내가 인간 문제가 조금 더 이렇게 뭐라고 조율이 잘 될 일이 있어요. 그래서 사람이 잘 되든 못 되든 주변에 사람 떡이 들어와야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음력 그 유월, 양력으로 칠, 팔월에는 어, 돼지띠들이 특히나 좋은데, 어, 이월생이나 시월생은 더더욱 좋고, 그거 아니래도 을묘생 분들이 또 좋습니다. 이 을묘생 분들 마찬가지예요. 인덕이 들어오기 때문에 좋다라는 거고, 그리고 이제 경술생 분들은요, 무언가 내가 계획했던 일이나 아니면은 될 듯 될 듯 뭔가 답을 기다리고 있는데 마무리가 져지지 않은 것들이 합궁으로 들어와요. 그렇기 때문에 결론이 날 일이 있다라는 겁니다. 그리고 또 이제 기묘생 분들, 이 기묘생 분들은 문서운으로 좋아지는 시기가 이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집을 산다든가 시험을 본다든가 뭐 자격증을 취득한다든가 아니면 자녀를 기다린다든가 이런 식으로 내가 그래도 그 중에 하나든 두 개든 기쁠 일이 있을 거고, 신해생 분들, 돼지띠 중에서도 신해생 분들은요, 많은 돼지 중에서도 신해생 분들은 이 감수성이 되게 예민하고, 어, 마음이 약해서 이래도 손해보고 저래도 손해보고, 특히나 열의 아홉은 이 이성운이 어긋나는 분들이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, 어, 사랑을 하면 마음이 아프고 찢어지고, 또 열심히 일궈놓은 것이 하루아침에 물거품이 돼야 하는 게 오십, 어, 마흔일곱, 빨리 들어오면 마흔일곱이고 늦게 들어오면은 마흔아홉이고 하면서 한 번의 우여곡절, 이 지진 풍파를 만났던 신해생 분들이거든요. 근데 그런 분들한테 있어서 다시 재도약, 재시약, 재시발점에 이제 출발점에 놓이는 시기예요. 그렇기 때문에 특히나 모든 띠의 이월생, 시월생이 좋아지는 달궁인데 칠, 팔월이 그 중에서도 을묘생, 경술생, 기묘생, 신해생 분들 기대 많이 하셔도 좋을 듯 싶습니다.